Oh, these brothers my guys, know that they fly, know that they ride or die. Why they wanna move like that? Why you want gone? Why you want act like that? Why you play hard? No rush, go on move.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모비스 신인 가드 염재성입니다.
안녕하세요. 현대모비스 가드 김태완입니다.
저는 일단 무난하고 심플하면서 깔끔한 옷 입는 걸 좋아해서 흰 티에 청바지를 입고 나왔고요. 그리고 겉옷으로 가디건이나 자켓 그리고 코트 입는 걸 좋아하는데 오늘은 갈색깔 자켓을 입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어떤 코디든 잘 조화가 맞는 스니커즈를 신고 나왔습니다. 일단 친구들 만나거나 놀러 갈 때 입는 옷인데 요즘 들어서는 거의 입지 못하고 그냥 추리닝만 <laughs> 많이 입는 것 같아요.
제가 좀 살짝 옷을 저도 잘 못 입어서 근데 제가 봤을 때 괜찮은데?
괜찮다.
자연스러워요, 되게. 색의 조화가. 저는 이게 무슨 바지지? 면바지? 아니?
슬랙스?
슬랙스, 예, 슬랙스 뭐 이런 거를 좀 즐겨 입어가지고 이제 오늘 입고 나왔고요.
슬랙스.
이제 또 위에는 후드티 이런 걸 좋아하는데 가디건이나 이런 걸 또 가끔 걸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좀 입고 나왔습니다. 신발은 재성이 형 거 빌려가지고, 네. 저 원래 이제 흰 색깔 스니커즈이긴 있는데 집에 두고 와가지고 재성이 형 거 중에 제일 그냥 골라서 입고 나왔습니다.
깔끔하게 잘 입고 나온 것 같은데 좀 더 신경 써서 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좀 단추를 굳이 다 잠가야 <laughs> 너무 잘 입고 온 것 같아요. 깔끔하게. 네. 우석이 형? 우석이 형 올스타 갈 때 사복 입는 거 봤는데 되게 이쁘게 잘 입더라고요. 파란색 셔츠였나?
이제 대학교 때도 이제 민석이 형이랑 또 같이 있었고 그래서 민석이 형이 좀 옷을 좀 되게 잘 입는 것 같아요. 자기 몸에 맞게.
있어요. 한 명 있어요. 저희 박준원 선배라고 <laughs> 선배가 이제 저희가 켈미 협찬 후원해 주시는데 그 옷만 입고 항상 밖에 나가든 여기 있든 그 옷만 입는 걸 봐가지고 가장 잘 못 입는 것 같습니다.
저는 동준이 형이 제일 못 입을 것 같아요. 동준이 형이 조금 짧고 그냥 좀 되게 안 어울릴 것 같아요, 꾸밈이.
네, 준우는 옷은 잘 못 입는 것 같은데 일단 약간 홍대 스타일 좋아해요. 막 목걸이 차고 별로 그런 거 안 좋아하는데 약간 자기가 멋있는 줄 알거든요. 근데 기럭지가 워낙 좋고 해서 옷 핏은 확실히 뭘 입어도 잘 맞는 것 같아요. 뭘 입어야 되지? 이 생각했었고.
옷 없는데 이런 생각.
그리고 캐롯은 3명에서도 약간 분량이 없어 보이는데 저희 2명인데 더 없지 않을까, 어떻게 이걸 살리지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저는 그냥 쇼핑몰에서 그냥 좀 캐주얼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깔끔한 옷 있으면은 사는 것 같은데 옷에 큰 관심이 없어서 최근 들어 옷 구매하거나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예, 저도 그냥 어플에 이제 막 옷 파는 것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많이 사서 입는 것 같아요. 비싼 건 비싼 돈 주고 살 바엔 그냥 다른 옷 막 여러 개 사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네, 옷에 진심이 아니라 가지고 저는.
근데 직접 대충 그냥 살짝 한 치수 크게 하면 다 맞더라고요.
추리닝이요? 유니폼 같은?
사복보다 좀 더 잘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추리닝이 심플하고 또 이쁜 것도 많으니까.
명품으로 한번 쫙 정해보고 싶어요. <laughs>
똑같은 생각입니다, 저도.
그러고요? 그냥 어디요? 시내 한 폭판 돌아다니면서 좀 과시하고 싶어요. <laughs>
이제 비싼 돈 주고 살 바엔 그냥 다른 옷 막 여러 개 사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경상도를 대표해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서울이 좀 잘 입는 것 같긴 해요. 부산에서 이게 휴가 때 가서 보면 <laughs>
우리가 잘 못 입는 거지. 우선은 항상 이런 콘텐츠 촬영할 때 유니폼을 입거나 트레이닝복을 입고 촬영을 했었는데 이렇게 사복 입고 콘텐츠 촬영하니까 좀 되게 신선했고 좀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맨날 추리닝이랑 이런 것만 입다가 또 이런 컨텐츠 하면서 사복을 좀 더 입어야 될 때를 좀 생각하니까 옷도 좀 사놔야겠고 유튜브나 이제 좀 보면서 좀 잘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제 스타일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오늘 재성인 것 같습니다.
난 아니야.
그래서 제가 좋아하지 않는 색상이에요.
그 색상이 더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
<laughs> 아, 맞아요.
어두운 색을 좋아하시나 보다.
저도 약간 어두운 색을 좋아해서.
지금 내가 벌칙 시키려고 맘 먹고 왔어.
살았다.
근데 둘밖에 없는데 둘이 같이 해야 되는 게 우리는 같은 팀워크 아니야, 팀워크? 신이 지금 준호 빠지고 두 명밖에 없는데 크루로 해야지, 크루로.
그렇죠. 크루로 하겠습니다.
좋다. 제로투나 할까? 제로투나 할까? 제로투나 할까?
재성이랑 태완이?
아, 그새보단 낫죠.
아이, 거기는 이기죠.
어디 감히, 어디 감히.
예. 수도권인데 우리가 그리고. <laughs>